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전원주택 매물 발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는 예림하우징 김태호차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 장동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이고요. 이천에서 보기 힘든 철근 콘크리트 주택, 그리고 넓은 건평을 자랑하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정면에 나란히 두 채가 완공이 되어 있는데 앞에 보이는 주택은 분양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오늘 뒤에 보이는 이 주택 내부 안내 도와드릴 텐데요. 지금 이 위쪽으로 보시면 필지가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이 필지도 똑같은 형태로 건축이 될 예정이고 8월에서 9월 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한 지 지금 몇 주가 지났기 때문에 이 앞마당 공간은 지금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완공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잔디마당이라든지 식재, 나무 조경수들이 이쁘게 가꾸어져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거실 창과 2층의 방에서 연결되는 테라스 공간 확인하시고요. 외벽 같은 경우는 스타코플렉스와 현무암으로 적절하게 마감을 해서 조금 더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대지는 전용면적 136평, 그리고 도로지분 13평이 별도로 나와 있고요. 총 150평에 건평 크기는 46평인데 확장해서 쓸 수 있는 공간이 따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평수는 60평 사용하시는 거고요. 외부에 보시면 부동수전이라든지 전기 콘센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옆마당 공간 활용하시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옆마당 공간도 이제 추후 잔디가 식재될 예정인데 그 전에 와서 계약하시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또 마감이 가능하십니다. 이 집의 유일한 단점이 있다면 앞집과 조금 동간거리가 붙어있는 편이다 보니까 답답한 면이 조금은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요. 대신에 내부 구조가 넓고 2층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view는 또 조망권이 괜찮게 나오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 자리가 바로 중문에서 들어왔을 때 거실 창 그리고 뒷 베란다 공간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뒷테라스 공간을 마감을 해서 나중에 다이닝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마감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왼쪽 편에 보시면 주방에서 나오는 출입문이 있는데 이 앞쪽으로 보시면 작은 개수대 공간도 또 따로 만들 예정이고요. 기본적인 인입시설은 상수도 들어와 있고 오-폐수 직관에 충전식 LPG를 사용하게 됩니다. 거실 전창 기준으로 옆쪽으로 보시면 LED 라인 조명까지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현관문 오른쪽 편에 보시면 보일러실은 별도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외부에 보관해야 될 작은 짐들도 약간은 수납이 가능할 정도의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 기준으로 왼쪽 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기둥을 세워놓은 모습인데요. 기둥 위쪽으로는 나중에 태양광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주차장 공간으로 활용하시면서 태양광까지 충전하는 일석이조의 시스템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관문도 파나목으로 건축주께서 특별히 신경을 쓴 모습이고요. 현관문 열고 들어가시면 전실 공간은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신발장, 그리고 뒤쪽으로는 수납장 공간이 또 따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뭐 골프백이라든지 외부에 이제 들고 나가실 때 짐들 보관하시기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실 공간에 조금 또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이 중문이 자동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식으로 열렸다 닫힐 수 있게끔 이렇게 오토매틱으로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요. 중문 기준으로 바로 정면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다이닝룸 형태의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오른쪽 편으로 들어오시면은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바라보고 있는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all white 톤으로 맞춘 모습이고요. 거실 벽 같은 경우는 도배가 아니고 도장 시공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3번 정도 덧대서 시공을 했다고 하고요. 거실과 주방 바닥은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거실 창은 이면창으로 나와 있어서 채광 및 환기 용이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건평 크기에 걸맞게 각 거실과 주방 공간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거실창 기준에 정면으로 보이는 이 전창 앞쪽으로는 채광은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물론 시야가 조금 가려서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앞쪽으로 조경수를 굉장히 예쁘게 심어놓을 예정이니까 그렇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는 4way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될 예정입니다. 주방은 기본적으로 11자형 구조로 나와 있고요. 이 상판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주부님들 사용하시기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와이드 개수대, 그리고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돌출형 큐브 후드 고급스럽게 잘 매립이 되어 있고요. 옆 벽면 쪽으로는 채광 환기창, 그리고 뒤쪽으로는 수납 공간까지 넓게 잘 짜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 가구들도 일반 필름지 시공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도장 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연출하고 있고요. 주방에는 기본적으로 냉장고 자리는 한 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 편으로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확장형 공간으로 바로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출입문 열고 나가시면은 바닥은 지금 시멘트 공사 다 해놓고 배관까지 다 뽑아놨습니다. 이 앞쪽으로도 개수대, 싱크대가 하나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추후에 이제 지붕과 폴딩 도어까지 시공을 해서 다이닝룸 공간, 즉 주방의 연장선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주방 공간을 넓게 활용하실 수도 있고, 혹은 또 외부에서 파티를 할 수 있는 파티룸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온실로 활용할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평수고는 60평 정도 활용하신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 공용 욕실 공간에 개수대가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는 분리형으로 밖에 돌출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오늘 제가 안내드리고 있는 이 전원주택 분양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담보대출은 대략 50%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확장형 공간 지금 다시 한번 더 체크하시고, 이 확장 공간으로 출입할 수 있는 출입문이 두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 이 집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 이 공간이고요.
다음 중문 기준으로 왼쪽 편에 위치한 1층의 안방 공간입니다. 이 안방 공간도 방 크기만 해도 제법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면창, 개별 난방 온도 조절계, 그리고 라인 조명까지 포인트 잘 들어간 모습입니다. 건축하신 사장님께서 기본적으로 조명에 조금 더 포인트를 많이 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하고요. 내부 자재들도 대부분 고급 자재나 수입산 자재로 좀 시공을 했습니다. 1층 안방 공간의 안쪽 편 보시면은 이 드레스룸 공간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이 드레스룸 공간은 지금 오픈장, 시스템장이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이 집의 지금 1층의 층고 높이 자체도 일반 집보다는 굉장히 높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문 높이만 해도 기본 2m 40 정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욕실 공간, 세면대와 욕실 공간은 따로 분리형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내부 지금 아래쪽에는 바로 수납장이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안방 욕실 공간 안쪽으로 보시면 샤워 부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특이한 점이 지금 배관이 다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호텔식의 느낌을 연출하고 있고요. 직수형 변기는 비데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비앙코 패턴의 이태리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1층의 안방 욕실 공간까지 전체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내 외부 공사는 지금 영상에서 보고 계신 것보다 훨씬 더 공정이 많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직접 와서 보시면 훨씬 더 만족 많이 하실 것 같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1층의 공용 욕실, 이건 이제 손님용 욕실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한 용변 정도만 볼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 좁은 공간에 알맞게 직수형 변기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이 집의 옵션 중에 또 한 가지가 열 교환 장치, 한 800만원 정도 시공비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이런 열 교환 장치까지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2층 계단을 빠르게 올라와서 바로 정면으로 보시면 1층과 동일한 뒤에 확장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전창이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트인 느낌 주고 있고요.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방이 하나가 나와 있고, 근데 이 오른쪽에 위치한 방 같은 경우는 방이 두 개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이따 추후에 영상 보시면서 제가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2층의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첫 번째 방은 일단 열 교환 공조기 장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을 한쪽을 고야형으로 높여놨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조금 더 우수하도록 설계가 되었고, 우측편으로는 작은 테라스 공간까지 나갈 수 있도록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라든지 활용도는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천장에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한 대 매립이 되어 있고요. 2층 첫 번째 방의 테라스 공간 나가 보시겠습니다. 역시 KCC 이중창호 페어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테라스 열고 나가시면은 공간이 제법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티테이블 놓고 활용하시던지 아니면 4인 가족 정도까지는 이 테라스 공간에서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이 점 한 번 더 체크하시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좌우측으로는 전체적으로 조망권은 다 트여 있습니다. 방에 이런 테라스 공간까지 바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훨씬 더 좋아 보이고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준공 승인이 5월 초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5월 15일 이후에는 입주가 언제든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 살펴보실 곳 2층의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이 욕실 공간도 아까 1층에서 보셨던 욕실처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다 고급스럽게 호텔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샤워 공간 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직수형 변기, 그리고 고급 이태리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역시 1층과 동일하게 2층 공용 욕실 공간도 인테리어에 좀 공을 많이 들인 모습입니다. 분리형으로 세면대는 나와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조금 더 용이하도록 설계가 된 모습이고요. 이 2층의 공용 욕실 공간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 빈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세탁기 건조기 빌트인이 된다는 점 한 번 더 체크하시고, 좌측으로 보시면 간단하게 이제 개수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또 2층에서 간단한 음식들 해드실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2층의 방과 공용 욕실 그리고 보조 주방까지 체크하셨고요. 다음 보실 곳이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근데 이 2층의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이렇게 가벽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벽 사이에 폴딩 도어를 설치할 예정인데요. 그래서 이 방을 두 개를 나눠서 쓰실 수가 있고 또 방을 하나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보고 계신 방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출입문이 두 곳이 나와 있기 때문에 분리형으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아 보이고요. 이 정면에 보이는 지금 약간의 분리된 이 가벽 공간 이쪽에 바로 폴딩 도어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각 분리된 공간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각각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분리형으로 쓰셔도 되고, 또 한쪽은 멀티룸 공간으로 작업실 공간이나 놀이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조금은 재밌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을 총 4개로도 활용이 가능하시다는 점 한 번 더 체크하시고요. 분리형의 마지막 방 공간은 또 위쪽으로 보시면은 반 오픈형으로 다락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온도 조절계 위쪽으로 수납장을 설치를 해서 이 오픈형 다락 공간으로 올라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를 할 예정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천장에는 각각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락 공간도 활용하실 거면은 짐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도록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다는 점 이제 한 번 더 체크하시고 마지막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층의 네 번째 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쪽은 또 앞쪽으로 테라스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2층에만 오픈형 테라스가 두 곳이 나와 있기 때문에 2층 테라스 공간 또 좋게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 2층 테라스 공간은 별도로 넥산이 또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원하시는 대로 또 시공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 점도 또 직접 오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원주택 단지 교통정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르막은 살짝 올라오셔서 경사로 높지 않은 언덕을 살짝 올라오시면 되고요.
신둔면 그리고 도암초등학교, 농협, 하나로마트는 차량으로 3, 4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을버스는 도보로 한 3, 4분 정도 거리면은 이용이 가능하시는 거리 위치에 있으니까요. 이 점 한 번 더 체크하시고, 마지막으로 이천 시내는 차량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 거리, 그리고 신둔 도예촌역 차량으로 역시 10분 정도 거리 위치에 있다는 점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소개 마치겠고요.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